야, 이백오십구 번 할게. 야, 이백오십구 번. 야, 이백오십구 번은 먼저 F, y는 에프엑스가 있고 이거의 역함수가 있어요, 지금. 역함수. 역함수 y는 지엑스야. 지금. 근데 문제는 지엑스인데 이 지엑스를 C에서 뭐로 변해? D로 변할 때, 변할 때 뭐야? 평균 변화율을 구하래. 평균 변화율. 네? 우리가 평균 변화율 알잖아. 근데 여기서 먼저 포인트는 역함수잖아. 역함수는 뭐야? 얘가 A, B를 지난다는 의미는 얘가 뭘 지나? B, A를 지나야지. 다른 말로 에프에이가 B면 어? F inverse B는 얼마 돼? A가 된다 이 뜻이잖아. 근데 F 인버스가 여기에서 뭐야? G라고. 아, 지비가 A구나. 이 내용을 알고 있어야지 지금. 네? 근데 이거의 평균 변화 C에서 D니까 평균 변화율은 뭐겠어? D에서 C를 빼고 지디에서 뭘 빼라는 거야? G, C를 빼라 이거야. 그러면 이 지디가 뭐냐 이거야. 지디는 다른 말로 뭐야? F inverse D가 얼마냐 이거야. 돼, 안 돼? 근데 그림을 보면 지엑스를 준 게 아니라 y equal x를 줬잖아 여기. 근데 여기가 D지 지금. D면 여기가 D잖아 지금. Y는 X니까. 맞아? 근데 여기에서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 에프엑스가? 근데 이 값이 얼마야? C지. 다시 말하면 여기는 뭐야? 에프씨일 때 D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 F inverse D가 얼마야? C. 근데 F inverse D가 뭐야? 지디라고. 아, 얘는 뭐라고? C라고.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그런 식으로 찾으면 이제 뭐야? 지씨를 구하래. 그러면 C는 여기지? 맞아? 그러면 이렇게 하면 여기가 C잖아. Y equal X니까. 그때 에프엑스에 걸리는 이 점이 뭐야? B야. 그럼 결국 얘가 뭐야? B지. 아, 답은 D C, C B구나. 그래서 답은 사 번. 네? 그러니까 역함수 기본 형태지. 다음 이백칠십일 번 보자. 이백칠십일 번 보면 이렇게 <clears throat> 먼저 에프 일이 사야. 에프 일이 삼이야. 근데 limit x가 일로 갈 때 결국 루트 x 빼기 일 루트 fx 빼기 루트 에프 이걸 구하래. 돼? 근데 이게 보기 싫잖아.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어, <clears throat> 루트 에프엑스를 잠깐 귀찮으니까 지엑스로 해. 그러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얘는 루트 x고 빼기 일, 얘는 뭐야? gx. 그리고 빼기, 아, 이 지금 도함수 정의가 아니지? 도함수 아니지? 맞아? 어, 이러면 안 돼. 미안. 없던 거 하자. 원래 이렇게 풀 수 있는데 지금 기초잖아. 그러면 일 집어넣으면 영이고 일 집어넣으면 영이지. 그럼 뭐 해야 돼? 유리화. 근데 얘도 루트, 얘도 루트니까 먼저 얘는 루트 x 더하기 일을 하니까 여기도 루트 x 더하기 일을 곱해줘야지. 맞습니까? 여기까지? 돼? 그러면 얘도 유리화 해야 되니까 뭐야? 루트 fx 더하기 루트 fx 일 하면 얘는 루트 fx 더하기 루트 에프 일 이렇게 더해줘야 돼. 그래서 얘랑 유리화하고 얘랑 유리화하는 거잖아. 그러면 결국 limit x가 일로 갈 때 얘는 x 마이너스 일이 되고 얘는 결국 fx 빼기 에프 일이 되지. 그리고 나서 여기는 루트 x 더하기 얘는 루트 fx 더하기 루트 에프 일이 되지. 그러면 얘는 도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뭐야? f prime 일이지. 곱하기 이건 일 대입하면 에프 일이지. 에프 일, 에프 일이잖아. 루트잖아. 근데 얘가 사, 사니까 이, 이가 되니까 여기 사가 되지. 그래 일, 일 대입하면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지. 그래서 답은 얼마? 이 f prime 일이 얼마냐 묻는 거야. 그래서 답은 이분의 사 이렇게 나온 거야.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돼? 근데 아까 뭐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치환하려고 하잖아 내가. 맞아? 그래도 가능은 하다. 근데 지금 너희 배운 선이 아니어서 조만간 배우긴 해. 근데 <clears throat> 이거는 다음에 해줄게. 이백칠십이 번. 야, 요거는 지금 뭐야? y는 에프엑스가 제일 중요한 건 뭐야? 여기에서. 아, y축 대칭. 이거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이거 그냥 준 게 아니잖아.
이게, 이게 뭐야? y축이야, y축. 이게 y축. 그러면 대칭이란 건 예를 들어서 이런 의미 아니야? 대칭, 이거의 대, 대칭이니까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이 차는 아닌데 이 차라고 가냐? 예시, 예로 듣자 이거야, 예로. 이해돼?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문제 보면 뭐냐면 에프 이는 이고 에프 사는 마이너스 육이야. 근데 대칭이라는 의미가 뭐냐 이거야 지금. 야, 에프 이는 여기가 이게 x는 영이잖아 지금. y축이니까. 그러면 여기가 이지. 그러면 얘랑 옆으로 가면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 이잖아. 아, 에프 이와 에프 마이너스 이는 같겠구나. 맞죠? 그러면 에프 사하고 에프 마이너스 사가 같다는 게 이게 y축 대칭의 의미야. 생각해보면. 그리고 미분에서는 이에서 육이야. 지금 이에서, 이에서 prime 뭐야? 이에서 접선 기울기잖아. 이 이에서 접선 기울기, 이 접선 기울기가 뭐야? f prime 이라고. 아, 기울기가 이라고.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서 얘는 f prime 얘는 f prime 마이너스 이는 얼마겠냐? 마이너스 이겠지. 그러면 f prime 마이너스 사는 뭐겠냐? 부반대인 육이 되겠지. 이게 y축에 대한 대칭의 의미예요. 그러면 너희들은 y축의 대칭이라는 의미에서 지금 이거의 조건만 봐도 얘하고 얘가 나와야 되고, 그리고 이거의 의미도 알고 있어야 된다고. 이해돼? 여기까지? 돼? 가능하지? 그러면 지금 찾은 거는 결국 찾은 거는 f prime 마이너스 이는 얼마? 마이너스 이고 f prime 마이너스 사는 육이다. 이것까지 다 찾은 거야. 이게 첫 번째 조건이야, 그냥 다. 그리고 나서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에프엑스 빼기 에프이 f x제곱 빼기 에프 사야. 이렇게 됐나요, 여기까지? 근데 이게 뭐냐 이거야. 근데 생각해봐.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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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F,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 fx 빼기 에프에이가 도함수 정의에 의해서 f prime a였어요. 그러면 생각해봐. 얘를 따로 생각하면 근데 지금 뭐야? 마이너스 이야. 어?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잖아. 근데 찾았어.
아, 에프 이랑 에프 마이너스 이가 같구나. 다시 말하면 잘 봐. limit x가 마이너스 이라면 얘는 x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 빼기 에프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있어야지 f prime 마이너스 이게 정의잖아. 근데 이잖아. 그래서 얘를 이 대신에 뭐야? 마이너스 이로 바꿔도 상관없다는 거야. 상수니까. 그러면 얘는 뭐가 있어야 돼? 이게 있어야 되잖아. x 더하기 이가. 맞습니까? 여기까지? 돼? 근데 위에 거 보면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얘가 에프엑스 제곱 빼기 에프 사야. 그럼 얘는 뭐가 있어야 돼? x제곱 빼기 사가 있어야 되잖아. 그래야지 얘가 f prime 사가 되는 거 아니야? 돼? 그래서 얘를 변형할 거야 지금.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얘는 뭐가 필요해? x제곱 빼기 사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돼? 그러면 얘는 에프엑스고 빼기 에프 마이너스 이잖아. 그럼 여긴 뭐가 있어야 돼? x 더하기 이가 있지. 근데 내가 이걸 해줬잖아. 그럼 밑에 똑같이 해줘야지. 근데 얘 합차지. 그러면 여긴 뭐야? x 더하기 이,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있어도 되지. 돼? 그러면 얘는 도함수정 얘하고 얘 하니까 얘는 뭐야? f prime 사지. 얘 하면 얼마야? f prime 마이너스 이지. 근데 여기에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뭐 나와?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다 끝났어. 그러면 얘는 결국 이거네. f prime 마이너스 이, 에프 사, 그리고 얘 올라오니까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f prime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잖아. 에프 사는 아 이거 f prime 사는 어디야? 마이너스 육이니까 이십사지. 그래서 답 얼마? 마이너스 십. 이해하셨어요 여기까지? 다음 칠십육 번. 예? 이백칠십육 번 보면 이거야. 야, 에프엑스 더하기 y가 삼 에프엑스 에프와이야. 이렇게. 그리고 에프 다시 영은 이래. 근데 이렇게 생긴 것만 보면 어떻게 해? 원래 그 앞에 거는 형태에 따라서 내가 공식 좀 알려줬잖아. 근데 이 뒤에가 좀 다르잖아. 맞죠? 그러면 얘는 우리가 바로 공식 만들어진 게 아니잖아. 그럼 이렇게 생긴 거는 항상 뭐가 나와야 돼? 두 가지가 나와야 돼. 첫 번째 f prime x는 도함수 정의가 나와야 돼. h가 영으로 갈 때 h 에프엑스 플러스 h 빼기 에프엑스가 나와야 되고, 두 번째는 xy, y에다 뭐 대입? 영 대입. 이게 나와야 돼 무조건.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네? 그러면 영 대입하면 먼저 영 대입해. 에프 영, 삼 에프 영, 에프 영 약분. 그래서 에프 영은 결국 삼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네? 그러면 얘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잖아. 이렇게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으니까 여기다 h, h 집어넣은 거잖아. 그래서 삼 에프엑스 에프에이치 빼기 에프엑스, 예, 에프엑스. 네? 그리고 나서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여기에서 삼 에프엑스로 묶어. 그러면 에프에이치지. 빼기 얼마? 삼분의 일 이렇게 된다. 그것도 삼분의 일이지. 이해하셨나요? 그러면 이게, 이게 지금 이게 얼마야? 에프 영이라고. 그러면 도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에프 다시 영이잖아. 근데 얘는 h니까 이건 상수야, 상수 지금. 그럼 뭐야? 삼 에프엑스 그냥 온다고 곱하기로. 그게 결국 뭐야? 에프 다시 x다 이거야. 그러면 결국 에프 다시 x는 삼 에프엑스 에프 다시 영이라고. 끝났지? 돼? 근데 삼 에프 다시 영은 얼마야? 이잖아. 그래, 에프엑스 넘겨. 그러면 에프엑스 에프 프라임 x는 얘가 이니까 육이잖아. 어떤 x를 집어넣어도 육이라고. 근데 x에다 이천십구를 집어넣었잖아. 그래도 육이라고. 됐나요, 여기까지? 돼? 다음 이백팔십 번. 이백팔십 번 보면 먼저 <clears throat> 이렇게 이렇게 했어. 이거 잘 알아둬야 돼. 자, 봐, 여기가 A야. 여기 B야. 그리고 여기가 지금 F, A. 맞지? 그리고 여기 얼마? F, B. 그리고 이거 가운데지, 여기가. 가운데. 얘랑 얘랑. 그러면 이분의 A 더하기 B지. 그리고 여기가 얼마? F 이분의 A 더하기 B. 됐습니까? 근데 잘 봐. 여기에서 얘를 이을 거야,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원래 여기 원래 따지면 이, 이게 에프에이니까 이 가운데, 이 가운데.
얘하고 얘 길이가 같다면 직선이었다며. 얘 가는데 얘 길이와 얘 길이가 어때? 같지. 그러면 이 점이라는 건 얘하고 얘의 중간값이지. 이분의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 아니야? 지금? 이해돼? 여기까지? 돼? 그러면 지금 보면 문제가 어떻게 돼? F 이분의 A 더하기 B는 지금 뭐야? 더 위에 있잖아 얘가. 이분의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지. 맞죠? 지금 이 값이 더 크잖아 지금. 그러면 이제부터 이거의 의미는, 이거의 의미는 아, 위로 볼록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어때? 위로 볼록. 돼? 만약에, 만약 이게 범위가 바뀌어. 범위가 바뀌었다는 건 만약 그림이 어떤 의미냐면 이렇게 있는 거야 얘가. 그러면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얘 밑에 있잖아 지금. 얘가 더 큰, 얘가 더 큰 거잖아 지금. 그러면 얘의 의미는 아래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 어때? 아래로 볼록. 이해하셨나요? 이게 모의고사에서는 많이 나와 이게. 예? 그래서 지금 이걸 보면 니은. 니은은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 이게. 맞죠? 근데 얘는 지금 뭐야, 위로 볼록이잖아 지금 형태. 이해돼? 그래서 니은 탈락이지. 이게 니은은 부동방향 반대로 돼 있어야지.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네? 그리고 그러면 니은 탈락인 거 찾았고, 기역은 F'A는 F'B 했을 때 얘가 크냐 이거야. 이게 뭐야? A에서의 접선 기울기야. A에서 접선 기울기는 얘지. 돼? 이게 뭐야? F'A라고. B에서 접선 기울기는 얘지. 맞아? 이게 F'B잖아. 누가 크냐? 얘가 크지. 왜냐면 음수에서는 이게 y equal x잖아. 이게 y equal 마이너스 x라면 얘가 뭐야? y equal 마이너스 이엑스잖아. 그럼 마이너스 일이 큰 거잖아. 음수일 땐 밑으로 이렇게 됐을 때마다 큰 거야. 그래서 기역 정답 됐지 지금. 다음에 디귿. 디귿은 F'A가 결국 B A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 아, 문제 뭐야? F'A는 얘잖아. 근데 얘는 뭐야? 평균 변화율이지? 얘잖아 얘. 맞아? 그러면 얘 기울기가 크냐 얘 기울기가 크냐? 얘가 크지. 그래서 디귿 정답. 답은 기역 디귿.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근데 이거 많이 나오는 거니까 알고 있어야 돼. 됐나요? 다음 이백팔십일 번. 이백팔십일 번 보면 이거야 지금.
Y는 에프엑스, Y equal X. 그리고 여기 A고 여기 B야. 근데 기역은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는 B 마이너스 A. 그러면 얘 넘겨주면 얘 양수잖아. 그러면 B 마이너스 A 하니까 여기 얼마 돼? 일 되잖아. 돼? 근데 얘는 뭐야? 평균 변화율이지. 평균 변화율이 얘잖아 지금. 근데 일은 얘지. 맞죠? 얘가 일이잖아. Y equal X. 그리고 얘는 평균 변화율 얘지. 누가 기울기가 커? 일이 크잖아. 반대로 돼 있어야지. 돼? 그리고 니은 에이에프에이, 비에프비. 이거의 의미는 뭘까 이거야? 얘 의미는 영 콤마 영과 A, 에프에이 기울기야. 빼기 영, 빼기 에프 영 기울기잖아. 그러니까 얘 기울기하고 얘 기울기를 따졌을 때 누가 크냐? 얘가 크냐? 얘가 크냐? 뭐가 커? 얘가 크지. 이렇게 돼 있어야지. 그래서 니은 정답. 돼? 그리고 F prime A하고 F prime B야. 이건 뭐야? A에서 접선 기울기하고 접선 기울기하고 얘 접선 기울기 따졌을 때 뭐가 크냐? 얘가 더 위에잖아. 얘가 크지. 돼? 그래서 디귿 탈락. 돼? 됐지? 다음에 니은 보자. 아, 리을. 리을 보면 다시 한번 다시 그릴게. 이렇게 됐어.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지금. 돼? 그러면 요거에서 얘 기울기랑 얘 기울기 했으면 뭐야? F prime A가 크다는 거지? 돼? 근데 문제 또 F prime 루트 에이비와 오케이? F prime 이분의 A 더하기 B 중에 누가 크냐? 이거야. 근데 이거 어디서 봤어 이 모양? 산술기하 아니야? 우리가 산술기하 하면 A 더하기 B는 이 루트 에이비다. 그래서 이분의 A 더하기 B는 루트 에이비잖아. 그러면 여기가 이 가운데가 이분의 A 더하기 B라면 얘는 얘보다 작아야 되니까 여기에 루트 에이비가 이렇게 있다는 거잖아. 그러면 요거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거 접선 기울기와 이 접선 기울기 했을 때 뭐가 크냐? 얘가 크잖아. 뒤에 있는 게 크다는 거야. 아, 얘가 크구나. 그래서 리을 정답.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네? 다음 이백구십 번 갑시다.
이백구십 번 보자. 이백구십. 자, 이백구십 번 보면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하고 가우스 x. x는 일에서 일에서 미분 가능할 때 이거야. 돼? 야, 미분이 가능하다. 지금 뭐라고 했어? 미분이 가능하다. 미분이 가능하다는 건 뭐야? 연속이다. 맞아? 연속이라는 거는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어때? 같다. 연속이라는 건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와 에프일이 어때? 같다. 먼저. 돼? 그러면 limit x가 일로 간다는 건 일 빼기와 limit x가 일 플러스. 다시 말하면 뭐야? 좌하고 우를 먼저 따져야지. 그러면 이때 x는 얼마? 일에서 영 점 일 뺀 영 점 구잖아. 그러면 이때 가우스 x는 뭐가 되겠어? 영이 되지. 이게 영이라고. 이게 영이니까 이건 따질 필요 없어. 그냥 영이라고. 이때는 x가 얼마야? 일 더하기 일, 영 점 일이니까 일 점 일이잖아. 그럼 가우스 x는 얼마야? 일이라고. 그럼 얘는 결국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이렇게 된다고. 얘 일이라고. 그리고 일 대입해. 아, 일 플러스 a 플러스 b구나. 돼? 근데 이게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된다 이거야. 이게 뭐야? 연속이잖아. 돼? 됐지? 근데 이제 미분 가능을 따져야지. 미분 가능하다는 건 얘가 미, 이게 지금 뭐야? 연속일 때 함수값 일 대입하면 밑에 거랑 똑같아 지금. 이제, 이제 미분 가능하니까 얘를 미분한 값이 얼마야? 영이지 그냥. 얘를 미분한 값이 어때야 돼? 얘랑 얘랑 같아야 된다. 언제? 일일 때. 얘 미분하면 영이지. 얘 미분하면 이엑스 플러스 a야. 근데 일을 집어넣을 때 같아야 된다. 아, 이 플러스 a는 영이라고. 아, a는 마이너스 이구나. 아, b는 그래서 얼마? 일. 그래서 얘 제곱, 얘 제곱이니까 다 뭐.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네? 이백구십이 번 갈게. 네. 다음 이백구십이 번 보면 지금 뭐야? 에프엑스, xn승 더하기 x를 미분해라 이거야. 이 과정은. 오케이? <clears throat> 근데 지금 문제는 f prime x는 limit t를 어디로 보내? x로 보내잖아. 그래서 결국 얼마? t 마이너스 x 이렇게 돼 있는 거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돼? 그럼 여기 위에 뭐 있어야 돼? 에프티 빼기 에프엑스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돼, 안 돼? 그러면 얘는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잖아 지금. 그러면 에프티는 뭐야? 티엔승 더하기 t 빼기 엑스엔승 빼기 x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이런 형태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 돼? 책에서는 이 마이너스 묶어줬어 이렇게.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돼? 그러면 얘 잘 봐. 얘를 정리하면 limit t를 x로 다음 밑에 거 정리를 해야 돼. 이해돼? 그러면 얘는 지금 보면 tn 빼기 xn 하고 t 마이너스 x, t 마이너스 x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약분하면 일이지? 얘가 문제잖아 지금. 그러면 우리가 예 tn승 더 빼기 xn승이 뭐냐 인수분해하면 이거야. 돼? 그러면 얘는 어, 어떻게 설명해야 돼? 지, 지, 아, 지울 수는 없네. 먼저 형태 알고 있어야 돼 그냥. 예를 들어서 이거야. <clears throat> 에이엔승 더하기 비엔이잖아. 이렇게. 이게? 근데 이게 보기 싫으면 먼저 엑스엔승 빼기 일 얘를 생각하자. 일 집은 영이지. 일 집은 영이잖아. 그러면 이런 거야. n승 조립제법 할 거 아니야 니네가. 생각해보면. 그러면 처음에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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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개 해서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놓은 거야 지금. 생각해보면. 그러면 얘를 일로 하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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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한 다음에 다음에 여기 일 해서 여기 영 나오는 거잖아. 그러면 결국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 얘가 되지. 얘는 뭐야? 차수 하나씩 떨구잖아 지금. 그러면 여기는 엑스 엔 마이너스 일 빼기 엑스 엔 마이너스 이에서 더하기로 간다고 이렇게. 엔 마이너스 삼에서 저기 땡땡땡땡 얼마? 일로 끝난다고 이렇게. 다시 말하면 얘는 티 마이너스 x 한 다음에 얘 차수가 하나 올라와 엔 마이너스 일. 네? 더하기 티 엔 마이너스 이 하면서 x 온다고 이렇게. 다음에 티 엔 마이너스 삼 하면 x 제곱 이렇게 온다고. 얘는 점점 차수는 떨어지면서 얘는 차수 올라간다고. 그래서 결국 땡땡땡 어디로 가? x 엔 마이너스 일까지 간다 이거야. 그러니까 여기 그 나에 들어가는 건 결국 뭐야? 나에 들어간 건 얘야.
이게 가에 들어간 거고. 됐습니까? 그러면 해봐. 야, 얘가 나오니까 얘는 약분하지. 맞아? 그리고 t를 x로 보내. t를 x로. 맞아? t를 x로 보내면 t가 되는 거지. 그러면 t의 n 마이너스 일이잖아. 근데 이게 몇 개 있어? n개 있다고. 그래서 n개 있으니까 t가 x, t가 x로 가는 거잖아, 이렇게. 어? 이게 n개 있어. 아, n, x에 n 마이너스 일이 된다. 그리고 얘랑 약분하니까 얘는 더하기 일. 그래서 결국에 답은 몇 번? 일 번. 근데 생각해봐. 얘 지금 이거 인수분해하는 것 때문에 하는데, 얘 잘 봐. 야, 이거 미분해봐. n, x에 n 마이너스 더하기 일. 똑같잖아. 그러니까 너희들은 지금 이거 인수분해. 얘, 이 포인트는 이거지. a n승 빼기 b n승을 인수분해하는 건 a 빼기 b. a의 n 마이너스 일 더하기 a의 n 마이너스 이 하면서 b. 여기 차수는 무조건 n 마이너스 일 차가 나야 돼. 항상. 그러면 뭐야? 여기 a n 마이너스 삼의 b 제곱. 둘이 합치면 n 마이너스 일 나야. 그런 식으로 해서 결국 b의 n 마이너스 일 승까지 가구나. 이, 여기에서 이게 포인트지. 됐나요? 여기까지?